성도라는 사람들도 이 역사 속에서 어두움의 상태, 없음의 상태, 선악과를 따먹은 상태를 먼저 경험하고 주님이 주시는 그 빛, 그 생명의 필요를 절실하게 깨닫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. 아, 그 안에만 생명이 있구나. 이거 나 산 거 아니구나. 그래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로 창조의 날들이 묘사되는 거예요. 저녁이 먼저 와야 돼요. 우린 죽은, 죽은 흙이야. 우린 흑암이야. 그걸 빛이 찢고 오는 게 창조구나. 하나님 나라의 완료구나. 그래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는 거예요. 저녁부터 출발해서 찬란한 빛이 비치는 아침으로 가는 게 역사 속, 역사 속에서 드러나는 새 창조의 과정이에요. 그래서 인간은 죄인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돼요. 따라서 내가 바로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는 고백을 역사 속에서 하지 못하는 자는 생명나무 실과를 먹은 자가 아니에요. 그가 선악과 따먹은 아담입니다.